아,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브랜드 극장입니다. 여기 남자 테니스 세계 랭킹 1위인 조코비치와 대한민국 테니스 유망주 정현이 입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오늘은 신사의 스포츠라고 알려져 있는 운동이죠. 바로 테니스 경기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브랜드인데요. 운동 경기에서 영감을 받아 독보적인 장인 정신으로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클래식 스포츠웨어 브랜드인 오늘의 주인공은 Lacoste, 라코스테입니다. 심플한 악어 로고를 바탕으로 담백한 품격을 담았으며 클래식한 스포츠웨어와 프리미엄 캐주얼 의류를 선보이는 프렌치 감성의 엘레강스 스포츠 브랜드 라코스테입니다. 브랜드의 상징은 라코스테 상품에 항상 따라다니는 악어 로고인데요. 이 악어는 사실 창립자이자 유명한 테니스 선수였던 르네 라코스테의 별명에서 명명되었습니다. 사실 르네 라코스테는 프랑스 국가대표로 활약할 정도로 실력 있는 테니스 선수였죠. 때는 1923년 데이비스컵에 참가한 르네 라코스테는 프랑스팀의 주장이었는데요. 그는 같은 테니스 선수들에게 이런 내기를 제안합니다. 약속은 뭐였을까요? 바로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값비싼 악어 가죽 가방을 선물하겠다고 공표했죠. 이 사실을 계기로 미국의 한 기자는 르네 라코스테에게 악어라는 별명을 처음 붙여주게 되는데 이 별명이 마음에 든 탓일까요? 그는 자신의 마스코트를 악어로 사용하게 되고 브랜드에까지 쓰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브랜드의 창립자이자 일상의 옷차림에 혁명을 가져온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 르네 라코스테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디자이너. 세계 테니스 메이저 대회 남자 단식 7회 우승과 국가대항전인 데이비스컵 2회 우승에 빛나는 르네 라코스테는 빛나는 커리어를 쌓으면서 1920년대 후반 세계 랭킹 1위에도 올랐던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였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악어라는 별명을 지닌 그는 1927년 재킷에 악어 자수를 넣어 입으며 테니스 코트에서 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악어 자수로 위안을 삼기에는 당시의 테니스 유니폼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일단 소매도 너무 길었고요. 벨트까지 착용한 단정한 주름바지도 답답했고요. 그리고 그 위에 브이넥 니트까지 껴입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경기 실력이 제대로 나올 수나 있을까요? 이러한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르네 라코스테는 폴로 셔츠처럼 테니스 유니폼을 고쳐 입기로 했는데요. 라코스테는 상의를 반소매로 줄여 코트에 등장했는데 반응은 엄청났다고 하죠. 본격적으로 사업에 뛰어들기로 한 라코스테는 1933년 니트 기업을 경영하던 앙드레 질리에와 손을 잡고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 라코스테를 출범시켰습니다. 실제 발음은 라코스트에 더 가깝다고 하는데 국내에서는 라코스테로 소개되었네요. 그리고 악어 상표를 쓰는 또 다른 브랜드가 있죠. 바로 크로커다일인데요. 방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라코스테는 오른쪽, 크로커다일은 왼쪽을 쳐다본다고 하네요. 두 브랜드가 유사하다 보니까 상표권 분쟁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한국에선 라코스테가 승소해서 크로커다일 쪽이 영문 크로커다일 문자를 병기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죠? 그렇다면 라코스테 출범 이후 브랜드는 어떻게 성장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Birth Story. 라코스테는 1933년 앞서 설명드린 대로 프랑스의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였던 르네 라코스테에 의해 시작되었는데요. 본사는 프랑스 파리 남동쪽 150km 떨어진 트루아라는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특유의 악어 모양 자수로 범지구적인 사랑을 받는 브랜드로 성장한 건 이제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최근에는 한국의 테니스 선수 정현의 메인 스폰서로 경기 유니폼을 협찬하고 있습니다. 라코스테의 주력 상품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바로 폴로 셔츠죠. 통기성과 신축성을 높일 수 있도록 올록볼록한 벌집 모양으로 짜여진 피케 조직의 면 소재로 제작되었는데요. 빳빳하지 않은 칼라와 두세 개의 단추, 짧은 소매로 모양이 갖춰졌죠. 그리고 화룡점정, 왼쪽 가슴에 브랜드의 시그니처 마크죠. 악어 자수를 박아 디자인성을 더했습니다. 이 로고가 좋아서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라코스테의 이 폴로 셔츠는 테니스 외에 골프, 세일링, 폴로 등 다양한 귀족 스포츠와도 어울리며 확산되었는데요. 1952년 미국에 본격 진출했고요. 유명 인사들을 대거 기용해 마케팅을 펼쳤습니다. 이를 계기로 고급 스포츠웨어임을 어필하며 미국 시장에 안착하게 됩니다. 그러던 1963년 이때부터 르네 라코스테의 아들 베르나르 라코스테가 등장하면서 본격적으로 경영을 맡게 되고요. 지갑, 향수 등 사업을 다각화해 브랜드를 키워나갔습니다. 약 20년 뒤 1980년대가 저물면서 라코스테의 인기도 차츰 가라앉던 시기도 있었어요. 1996년에는 창립자 르네 라코스테가 타계하면서 브랜드의 위상은 점점 더 위축돼가는 것처럼 보였죠. 그러던 2000년 분위기 쇄신을 위해 신예 디자이너 크리스토프 르메르를 영입하게 되는데요. 그는 크리스찬 라크루아, 입생로랑 등 럭셔리 패션 하우스에서 경험을 쌓은 인물이었습니다. 르메르에 대한 소개는 상단 카드를 참조해주세요. 라코스테는 크리스토프 르메르에 의해 모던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재탄생되었는데요. 그는 10년간 브랜드에서 활약한 이후 에르메스로 발탁되게 됩니다. 거진 신분 상승 아닌가요? 그의 자리는 펠리페 올리베이라 밥티스타로 채워지게 되는데요. 새로운 디자이너 밥티스타는 포르투갈 출신으로 런던에서 패션 수업을 받은 인물입니다. 보다 젊은 감각의 라코스테 라이브 컬렉션을 런칭하며 혁신의 페달을 밟았고 스트리트 브랜드 슈프림과 디즈니와의 콜라보레이션을 추진하며 라코스테를 트렌디하게 업그레이드시키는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현재 라코스테는 테니스 남자 단식 세계 랭킹 1위인 세르비아 출신의 노박 조코비치를 브랜드 ambassador로 부여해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한국의 정현 선수 등 세계적인 테니스 선수들의 유니폼을 제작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라코스테의 시그니처 상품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라코스테 공식 온라인몰에서 신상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브랜드의 메인 아이템 폴로 셔츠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아무래도 악어 로고가 패치된 단색의 깔끔한 피케 셔츠일 텐데요. 스트레치가 가능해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충족시켜주고요. 가슴 부분의 크롭 자수가 포인트로 청바지나 조깅 팬츠에 매치하기 좋습니다. 가격은 13만 9천원입니다. 비슷한 느낌인데 loose fit 피케 셔츠도 가져와 봤어요. 어깨에 딱 내려오는 매치감이 좋고요. 데일리로 편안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면 100% 소재의 이 반팔 셔츠는 14만 3천원입니다. 다음은 경쾌한 그린 컬러와 스트라이프로 영한 감성을 드러내는 럭비 폴로 셔츠입니다. 라코스테 특유의 고급스러운 넥칼라와 한정판 라코스테 배지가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데요. 소매 부분의 초록색 악어 자수가 반전 매력을 선사하는 것 같네요. 가격은 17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기하학적 패턴이 돋보이는 피케 셔츠도 가져와 봤어요. 삼색으로 배색되어 지루하지 않은 느낌을 주고요. 중앙에 과감한 V자 배색이 에너제틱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베이지색 chino 팬츠와 매치하면 어울릴 것 같네요. 가격은 16만 9천원입니다. 다음은 아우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숏기장의 검정색 후드 재킷입니다. 단색의 캔버스 소재로 제작했는데요. 후드와 손목 밴딩은 탈착이 가능하고요. 주머니와 소매 부분에 골지 짜임이 들어간 벨벳 소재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댄디함과 실용성까지 색상도 두 가지로 선택하기 좋고요. 가격은 40만 9천원입니다. 다음은 귀여운 우비 느낌의 후드 집업 파카입니다. 크림색 색상이 끌려서 들어와 봤는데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안감이 들어가 있어 방한 효과가 탁월하고요. 주머니도 넉넉해 소지품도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으로 준비한 이 파카는 45만 9천원이네요. 다음은 변형이 가능한 하이넥 야상형 코트입니다. 색상은 카키와 블랙 두 가지고요. 깔끔한 일자형 핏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죠. 가격은 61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올 FW 트렌드 아이템이죠. 바로 reversible, 즉 뒤집어 입어 two-way로 활용 가능한 블루종인데요. 앞면은 반질반질한 재질로 약간은 귀티나 보이는 룩을 연출해주고요. 뒤집으면 브라운 계열이 느껴지는 베이지 색감의 단색 블루종으로 탈바꿈되죠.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이 제품은 35만 9천원입니다. 이 플리스 아이템도 reversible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앞면은 두 가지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뒤집으면 약간 방수 느낌이 나는 단색의 연카키 재질로 탈바꿈되죠. 그날의 스타일이나 기분에 따라 자유롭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네요. 가격은 32만 9천원입니다. 이 외에도 방수가 가능한 투톤의 배색 후드코트도 살펴보았는데요. 굉장히 트렌디하고 젊은 감성을 느낄 수 있네요. 아주 경쾌하고 귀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33만 9천원이고요. 다양한 백들도 보실 수 있는데요. 크로스백이나 메신저백, 백팩 등 캐주얼한 매력이 돋보이는데요. 그 중에 이 흰색 바탕에 파란색 로고가 들어간 힙색은 정말 힙한 아이템이네요. 묵직한 사각형의 검정색 백도 스포티하면서 중후한 매력이 있네요. 신발 제품도 보실 수 있는데요. 가격대는 1만원 중반대부터 후반대까지 있는 편이고요. 흰 바탕에 뒤쪽 딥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준 이 아이템은 라코스테의 대표적인 스타일입니다. 이 외에도 스니커즈나 다양한 런닝화도 보실 수 있고요. 알록달록한 색상 매치와 범퍼가 인상적인 신발도 눈에 띄네요. 어글리 슈즈와 경량 메쉬형 스니커즈도 탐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베스트 아이템은 어떤 거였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프랑스의 전설적인 테니스 선수 르네 라코스테에 의해 설립된 프랑스의 대표적인 스포츠 의류 브랜드 라코스테. 편안한 운동복을 위해 자신이 입을 선수복 피케 셔츠를 시작으로 다양한 상품군으로 제품을 확장하며 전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악어로고 브랜드로 성장했는데요. 앞으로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더욱 사랑받길 주목해보겠습니다. 오늘 브랜드 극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브랜드 극장과 함께 브랜드 공부 끝까지 함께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궁금하신 브랜드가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브랜드 극장에서는 드라마나 영화, 예능, 뮤비 속 브랜드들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브랜드 극장 많이 많이 소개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